자연으로부터 받는 감동을 촬영하여 기록하고 공유하는 자, 가보자입니다.
팔당대교 남단에서 그리 멀지 않은 양수리에도 큰 고니들이 날아들어 먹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양수리역이 가까이 있는 곳을 알 수 있었습니다. 겨울 따뜻한 햇살을 받아 날아드는 큰 고니들은 이곳에 연뿌리와 갈대뿌리로 먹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큰 고니가 있는 곳에는 오리들이 함께 있는데 큰 고니가 먹이를 캐면 먹이 활동을 수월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양수리의 여름이 궁금하여 찾아보았는데 드넓은 습지에는 초록빛으로 가득하였고 연꽃들과 갈대 부들이 자라고 있었습니다. 겨울에 찾아오는 큰 고니의 먹이가 풍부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
자연으로부터 받는 감동을 촬영하여 기록하고 공유하는 자, 가보자입니다.